어.
어우, 펫들 들러붙었어. 폭탄 굴러가고 난리도 아니다. 김민희 쏴, 얼른 폭탄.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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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이거 우리 펫인가요, 다 이거?
예, 제가 부른 거예요. 예, 펫.
저를 감싸고 있는 게.
아, 그럼, 아, 어디, 어디, 어디. 아, 그건 아니, 그 하이에나 우리 거 하나도 없어요. 하이에나 우리 거 아니에요. 엘리 거, 엘리 거. 하이에나 다.
어우, 하이에나 들러붙어가지고. 이거 용거 못 뺏겨 먹어야지.
안 터졌냐? 안 터졌어. 아씨. <laughs>
아직 안 터졌어요? 어우, 불바다.
예. 그 펫들이 다 억을 먹고 있어서
어우, 펫 많다.
제가 다 불렀어요. 집에 있는 거 냉장고에 있는 거 다 갖고 왔어요. 엘리가 펫을 너무 많이 불러놔서 억을 좀 빼고 하려고.
나 아니야.
네가 해, 그럼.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싸우라, 얘들아. 이거 좀 죽여라, 이것 좀.
네가 터뜨려, 그럼.
피도, 데미지도 안 들어. 렉이네, 렉.
예, 엔피씨 치지 마요, 그냥.
에, 렉인가봐요.
엔피씨 치지 말고 도망다녀. 괜히 피 빼지 말고. 어, 빠져, 빠져. 일단 빠져. 빠지고.
금고 까고 도망갑시다. 오, 몇 마리, 네 마리 들러붙어 있습니다.
<laughs> 깼다, 깼다.
됐다! 뭐 나왔나 보자.
깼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뭐요, 이거.
이거 쓰레기인데요? 백 개.
그마만 골라 드세요, 그마만. 나 못 먹어.
오,
꽉 찼어. 그마만 골라 먹어, 그마만. 그마만 골라, 규민아. 그래갖고 저 상자에다 넣어.
오, 전, 전설 춤꾼. 전설 춤꾼 먹었습니다.
예.
강철 보강재 이런 거 필요한가?
아니요, 아니요. 그마만 드세요, 그마만.
예. 자, 똑똑 계신가요? 아, 얘 어떻게 죽이지, 펫을? 여기 달아놓고 올라갈까?
드세요.
올라가네, 이게.
상, 옆에 상자에다 넣어, 태기, 규민아. 그만.
펫에 껴서,
그러니까 거기다 넣으라고, 거기다.
펫에 껴서 움직이지 못해요. 아, 짜증나.
아, 지금 엔피씨 공격이 안 돼. 응, 부셔, 부셔. 너 맘대로 해, 맘대로.
아니, 유민아, 이거 좀 때려봐. 빼줘봐, 이거 좀. 맵, 여기 지도실에 꼈어, 나도. 지도실 이것 좀 한번 빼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지도실 여기 흰 벽에. <laughs> 이거 좀 때려, 때리고, 때, 달고 봐봐. 이거 좀 때려봐. 그래, 폭탄을 깔아라, 여기다.
<laughs> 저 새끼 왜 이렇게 좋아해?
굴러 갔어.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나 꼈는데 옆에서 폭탄 던지고 갔어요.
어, 꼈어요? 잠깐만.
예, 여기다 폭탄을 던지고 갔어, 저 새끼 저거. 저, 저, 저 양아치 저거. 또, 또 깔았어, 폭탄.
잠깐만.
미,
피 단다, 이거, 이 하이에나.
밀어주세요. 반대로 밀어주세요. 달아요?
얘는, 얘는 피 다네요. 그, 걔, 제가, 제가 찔리는 애. 쳐보세요, 걔.
게이지가 안 보입니다.
아, 저, 저는 달아요, 얘.
나 좀 굴려줘, 제발, 얘들아.
야, 거기 하이에나 물약 있잖아. 그 주머니에 있더만. 그 은행, 은행 턴 거에. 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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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거를 폭탄으로 한 방에, 폭탄으로 한 방에 다 죽여야 될 것 같아, 이것들을. 그 새끼들.
멀리 빠져.
갔다, 갔다, 갔다.
응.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화약병 주워오자.
어, 제, 제 거에, 제 거, 제가 깐 거예요, 제가.
아, 그래요?
네, 왜 주워와요, 그거를. <laughs> 주시려고 그러는데.
아, 씨발, 왜 계속 튕기지?
계속 튕겨?
아, 왜 이래.
아, 이 펫을 다 죽이고 싶다.
좀 좀, 좀 해줘. 아, 우리 것도 있고, 얘네 것도 있고, 지금 섞여 있어. 어, 우리는 우리 공격 안 하고, 지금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거 대부분이 우리 펫이야. 우리 게 약한 펫이거든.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센 펫이고.
여기요.
네.
어, 잘하면 죽이겠다, 펫 새끼 이거.
얼른 와요.
어, 지금 왔어. 밥 먹고 왔어. 자, 어디로 갑니까?
엘리네 집이요.
엘리네.
엘리네 집 맨날 거기요?
네.
펫 다 죽일 거야, 이거.
집에 있는 거 폭탄 좀 가져갈까요?
네, 갖고 와야죠.
아니요.
가져갈게.
아, 형 쓸 거 갖고 오시면 돼요.
아, 태병이 갖다 놓은 것도 가져가야 되겠다.
가거라, 가거라, 좀, 얘들아, 가. 간다, 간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펫 다 갔다, 이제.
사람 많이 왔나요?
위에 막, 위에 막 난리 났다, 위에, 위에.
아니요?
우리만 있어요?
어, 다행이다. 그럼 좋지. 그러면 좋지.
자,
아, 됐다.
가볼까요? 엘리네 집이면은 추운 지역이겠지.
<laughs> 작전 성공했어.
애들 또 오나요?
그 옥상에서 부시고 있는 거야?
내가 옥상에서 수류탄 던지고 있어요.
<laughs>
이야, 짱인데.
어, 이게 들어갔어?
응? 제가 그래서 목요일부터 접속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위에서 저,
<laughs>
어, 좋아, 좋아, 좋아. 엘리가 뭐래?
모르죠.
모르죠.
엘리 뭐라 안 해? 아직 몰라?
네, 안 들어왔어요, 지금.
집이 이렇게 터지고 있는지도 몰라요, 쟤는.
뭘로 뜨실 푸시나요? 공성? 화약?
폭탄.
아, 파야, 파야.
화약?
쭌 많이 갖고 와서 나도 좀 줘, 파우더하고.
몇 개 없, 아, 나 폭탄으로 가져왔는데? 있는 거?
폭탄은 많이 못 들잖아.
나 집에는 얼마 없어. 그거밖에, 만들어 놓은 거밖에.
오, 검치호 짱셉니다, 짱세. 문, 문 금방 터지네.
아, 나 개 한 마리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아, 씨.
다 뚫었는데요?
벌써요? 이십 분밖에 안 됐는데? 아니, 이제 이십 분 벌써 끝나간단 말이야? 오늘은 뭐가 나올라나?
아, 아까, 아, 지금 골드 이빠이 먹었어요.
아, 그래요?
그냥 금고 일단 이미사 두 개 부셨어요, 지금.
음.
아, 태균이가 제일 즐겁겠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가 동물농장을 만들었죠, 우리 걸로.
아하. 어떻게, 괜찮아요?
아예 억을 먹어주고 좋아요. <laughs>
어. 알겠어. 어, 뭐 소리 난다.
오, 씨발, 뒤집 뻔했어. <laughs>
뭐가 날라가.
야, 약, 약 빨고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죽으면 말짱 꽝.
다들 어디 계신가요, 그래서? 반대쪽에 있는데?
음, 그 지도실, 지도실 쪽에.